노하우마켓 노켓이에요. 오늘 노켓 배송할 노하우는 최고의 다이어트 식단 두부밥 만들기 요리 노하우예요. 두부밥인데 밥 없이 두부가 들어간 게 포인트예요. 이미 많은 분들께서 두부식단으로 5에서 15kg 정도 뺐다고들 하세요. 저도 사실 이 식단으로 빠르게 5kg 뺐어요. 급하게 다이어트 할 때 정말 좋은 식단이에요. 이름하야 밥 없는 두부 닭가슴살 볶음밥이에요. 밥 대신 두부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럼 정말 맛있고 살도 확실히 빼주는 다이어트 두부밥 만들기 가볼게요. 먼저 두부를 영자영자 으깨서 제일로 고소하게 볶아주세요. 저는 최대한 노릇하게 볶아줍니다. 그러면 고소함이 극대화돼서 오래 먹어도 맛있어요. 그리고 해동된 닭가슴살 5조각을 팬에 구워주세요. 구우면서 가위로 잘게 잘게 조각내주는 재미도 있어요. 잘 구워진 닭가슴들을 한쪽으로 몰고 다른 쪽에 간장 2스푼을 넣고 색을 내기 위해 살짝 태워줘요. 이때 간장은 국간장 말고 양조나 진간장이에요. 불어놨던 계란물을 넣고 스크램블식으로 닭가슴들과 함께 볶아줘요. 알싸한 청양고추들도 투척해줘요. 그리고 오늘 요리의 주인공, 빼놨던 노릇하게 구워진 으깬 두부들을 넣고 다같이 함께 볶아줘요. 오래 볶을 필요 없어요. 간을 한번 보고 굴소스를 반이나 한 스푼 추가해주면 감칠맛이 좋아져요. 자, 여기에 활용점정 후추를 뿌리고 참기름으로 오늘의 요리를 끝내줘요. 맛은 더더욱 끝내줘요. 참, 깨가 빠졌네요. 여러분, 앞으로 여름이 다가오는데 무조건 안 먹고 무리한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 정말 맛있고 효과 확실한 단백질 최강 다이어트 두부밥으로 맛있게 건강 챙기세요. 그럼 또 다음 노하우로 만나요. 안녕.